치커리하고 깻잎은 반줄씩 심을 거예요. 얘네는 발화가 잘 안 돼서 일단 집에서 발화를 시켜볼 예정입니다. 일부를.
치커리하고 그 깻잎, 들깻잎 모종을 만들려고 집에 갖고 왔는데요. 좀 귀찮아졌어요. <laughs> 좀 귀찮아져 갖고 밭에서 갖고 온 흙이 좀 있거든요. 거기다 그냥 바로 밭에 이미 파종을 했으니까 이 남는 씨앗이니까 안 돼도 상관없으니까 파종을 해서 모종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밭에서 가져온 흙인데요. 여기다가 바로 치커리 씨앗하고 들깨 씨앗을 한번 파종을 해서 모종을 만들어서 밭에다 심어볼 예정입니다. 밭에 이미 파종을 했기 때문에 실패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게 치커리 씨앗입니다. 여기에 한 10분의 1만 발화를 해도 <laughs> 괜찮을 것 같은데요.
이쪽은 치커리를 심은 곳인데 전혀 기미가 안 보입니다. 조금 아이고 잡초고, 이쪽이 치커리도 조금 나서 잡초랑 같이 나고 있지만 잡초랑 같이 자라고 있는 치커리들입니다. 이쪽은 깻잎하고 치커리를 씨를 뿌렸는데 치커리는 조금 올해는 치커리 잘 됐네요. 늘 안 됐었는데.
이쪽은 치커리가 주로 나고 있고요. 이쪽은 상추가 나고 있는데 싹이 올라온 곳은 싹이 올라온 곳이 여러 개의 싹이 올라와서요. 빈 곳은 옮겨 심어가면서 나눠 심어가면서 잡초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여기는 치커리인데요. 예, 치커리도 생각보다는 올해 잘 된 것 같습니다. 치커리가 약간 쌉쌀한 맛도 있고 무슨 약으로 쓰인다는 얘기도 들었어요. 근데 예, 어쨌든 맛있어요. 같이 먹으면. 치커리입니다. 치커리도 잘 자라서 수확할 수준까지 벌써 됐습니다. 예, 이거는 치커리인데요. 예, 치커리도 올해는 치커리가 잘 된 거예요. 되게 원래 잘 안 됐었는데 여기는 치커리들인데요. 보통 치커리 이렇게 잘 안 됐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치커리가 너무 잘 됐어요. 예, 치커리도 완전히 자라서 지난주부터 수확을 했었는데 또 오늘 수확할 예정입니다. 치커리 원래 잘 안 됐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<laughs> 너무 잘 됐어요. 지금 호박이 침범하긴 했지만 치커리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바구니 정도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치커리도 한 바구니 수확을 했습니다. 사실은 치커리는 그렇게 많이 수확 안 해도 되는데 너무 많아 갖고요. 지금 반에 반에 반 한 것 같아요. 반에 반. 상추도 지난주에 조금 수확하고 너무 많아서요. 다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요만큼만 하고 어차피 저거 다 나눠줘야 됩니다. 네, 이건 치커리고요. 치커리도 엄청 자라는데 이것도 오늘 수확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나눠줄 예정입니다.